안녕하세요. 은이와민이의 은입니다. 와! 여러분, 오늘은 짠! 요거 홈플러스 슬라임 이거를 조금 떼어놓고 물 넣고 며칠 동안 방치를 해놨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걸 업그레이드 해볼 거예요. 자, 일단 첫 번째로 액티를 조금 넣어줄게요. 오, 오, 좋아 좋아. 소리 들려요? 추하. 어, 망했다. 이거 천천히 잘 안 섞이는데? <laughs> 뭐야, 이건 또 언제 손톱이 됐어? 잠깐만. 아니야. 인유를 여러분, 이거 저는 스노우 파우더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꼭 넣어줄 거예요. 오늘 뚜껑에다가 덜어줄게요. 거의 뚜껑 만들어. 와! 샤샤샤. 액 좀 들어. 오가 아닌데? 잠깐만. 손만 좀 그냥 해버려. 아, 아, 망했는데? 진짜 망했는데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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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근데 살짝 스노우 파우더 느낌이 나요, 여러분. 이걸 넣어볼 거예요, 조금씩. 액티도 왜 효과가 없는 거야, 갑자기? 왜 이러는 거야, 진짜? 어? 그냥 부어버려. 나도 몰라, 이제. 나도 어, 몰라, 그냥 몰라. 그냥 이렇게 하면 언젠가는 뭐 되겠지. You are my hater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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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영상으로는 한 몇 분이 나오잖아. 음, 한 오 분? 많아도 칠 분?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? 계속 할 것 같은데. 이번에는 자막 그렇게 많이 안 하고 그냥 그냥. 아우씨, 아, 거품, 이거 아니, 거품이잖아요. 아니, 이게 무슨 슬라임이야? 그래도 슬라임의 모습이 돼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, 음, 어, 아니, 사실 하품말, 약간 쉐딩 폼 안 넣었는데도 쉐딩 폼 느낌이 날 것 같아요. 쉐딩 폼 거품이 그거잖아요. 음, 어, 이것도 거품이기 때문에 그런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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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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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됐어. 힘을 내. 하, 어, 잠시만, 잠시만요. 내가 생각한 게 아니야. 내가 얼마나 시간을 들였는데. 이, 제가 지금 몇 분 찍었지? 어, 육 분이요? 잠시만. 이거 보이세요? 하품말이에요, 하품말. 어, 어, 어. 저는 왜 이렇게, 아니, 저는 어린데 왜 이렇게 허리가 아프지? 자세가 좀. 아, 또 지금 안 되네. 아니, 이걸 또 조금만 넣어. 이렇게 되냐고요? 아, 잠깐만, 조금만. 일단은 <clears throat> 정리할 거는 빠르게 정리를. 아, 근데 하품말이 있어요. 아, 그리고 여러분, 제가 라이브를 하려고 하는데 구독자가 오십 명이 돼야 켤 수 있대요. 얼떨결에 하품말을 만들어버렸다는 <laughs> 것입니다. 오늘의 결말. 오늘의 결말. 홈플러스 지글리 슬라임에 물 조금 이렇게 한 다음에 슬라임도 조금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재료를 섞다 보면 하품말이 나온다. 제가 오늘은 이 하품말 슬라임이 된다는 것을 증명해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
여러분, 제가 이제 오늘 또 하나 더 만들었었는데 거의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어제 만든 거랑 섞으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 보라보라.